대표님의 오늘 국회 본회의 교섭단체 대표 연설과 관련해서 어, 간단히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김한길 민주당 대표님의 교섭단체 연설을 잘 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민생을 살리겠다는 김 대표님의 말씀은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의 입장과 일치하길래 적극 환영하는 바입니다. 그런 의지가 이월 임시국회에는 제대로 반영돼 지난해 민주당의 발목 잡기 행태에 묶여 통과되지 못했던 각종 민생 법안들이 이번에는 반드시 통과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만 김 대표님의 연설 내용 가운데는 박근혜 정부의 공약 등 일부 현안과 관련해서 사실과 다른 주장들이 포함돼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할까봐 우려됩니다. 어제 황우여 대표께서 사회적 기업 육성 활성화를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김 대표께서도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법 제정 문제를 이월 임시국회에서 논의하자고 제안하셨습니다. 이번 국회에서 여야 간의 심도 있는 논의를 바랍니다. 또 최근 카드사 정보 유출 문제와 관련해서 금융 시스템 전반에 대한 점검과 대책이 꼼꼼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야가 협심해서 이월 임시국회에서 해결책을 모색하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오늘 김 대표께서 제안하신 통일시대 준비위원회는 어제 황우여 대표께서 제안하신 한반도 통일평화협의체와 큰 의미에서는 일맥상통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이월 임시국회에서는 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한 논의의 장을 활짝 열고 남북한 간 인권 문제의 기본 틀을 정비하기 위한 북한 인권법 제정 문제에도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기 바랍니다. 이 점과 관련해서 오늘 김 대표님의 연설 내용에서는 북한 인권법에 대한 언급이 한마디도 없기에 어, 이 점 지적해 드리고자 합니다. 또 지방자치를 위해 참 헌신할 일꾼을 뽑는 육사 지방선거를 앞두고 김 대표께서는 출범한 지 만 일 년도 안 되는 정권을 향해 심판하겠다는 선거로 끌고 가려는 점은 안타깝습니다. 민주당이 민생을 생각한다면 억지 심판론이 아니라 민생 공약으로 정정당당히 선거에 임해졌으면 합니다.
좋은 말씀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잘못된 부분은 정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김 대표께서는 대선 공약이 지켜지지 않고 있다고 하셨는데 상당 부분 사실을 호도하는 것이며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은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불철주야 노심초사하고 있음을 밝혀두는 바입니다. 생애 주기별 맞춤형 복지 공약과 관련해 무상보육, 무상유아보육 등 무려 열한 가지를 들어 지켜지지 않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모두 지켜졌거나 적극 추진 중이라는 사실부터 확인해 드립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오늘 중 입증 자료를 기자님들에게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어, 김한길 대표께서는 기초연금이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 중에서 칠십 퍼센트에게만 차등 지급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현재 책정된 예산에 따르면 어르신 중 구십 퍼센트는 이십만 원을 받으실 수 있고 구십오 퍼센트로 확대된다면 십오만 원 이상 받을 수, 수 있습니다. 문제는 지난해 국회에서 기초연금법과 장애인연금법, 국민기초생활보장법 등 이른바 복지 삼 법이 민주당 측이 해당 상임위원회 상정조차 거부해왔기 때문에 자칫하면 올 칠월부터 지급할 예정인 기초연금 지급이 지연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민주당이 진심으로 어르신 복지를 고민한다면 내일 첫 회의를 갖는 기초연금 여야정 협의체를 중심으로 이월 임시국회에서 기초연금 부수법안 통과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또 사 대 중증질환에 대한 국가보장 공약도 지키지 않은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확실하게 실현된 사안이며 오히려 간병비, 상급병실료, 특진비 등 혜택을 더 확대했음을 밝혀드립니다. 기초의회 정당공천 폐지 문제도 언급하셨는데 이 문제의 핵심은 정당과 국회의원의 특권을 국민께 돌려드리자는 것입니다. 새누리당이 많은 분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검토해본 결과 폐지로 인한 장점보다는 문제점이 더 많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위헌성 문제부터 시작해서 후보 난립은 물론이고 청년, 여성 등 정치 신인의 진출을 심하게 제한합니다. 그렇기에 새누리당은 장고 끝에 국민께 공천권을 돌려드리는 실질적 대안을 제시한 상태입니다. 민주당도 맹목적으로 폐지를 요구할 게 아니라 문제점들을 깊이 고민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김한길 대표께서 연설 말미에 국민을 분열하는 정치는 이미 죽은 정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깊이 공감합니다. 작년 한 해 분열과 정쟁의 정치로 국민을 피로하게 했던 국회가 올해부터라도 화합과 상생의 정치를 펼칠 수 있도록 민주당의 적극적인 협력을 당부드립니다.
잘했어. <laughs> 비슷한 내용인데. 아, 안녕하십니까. 이 식사 시간 다 돼서 당 대변인, 원내 대변인 같이 나타나서 비슷한 내용인데, 예, 그래도 어, 준비해둔 논평이 있어서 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김한길 대표, 민주당 김한길 대표 교섭단체 대표 연설, 대통령이 공약을 지키지 않는다, 경제민주화 지키지 않는다 계속 얘기하는데, 아니 무슨 법안을 통과시켜줘야지 공약을 지킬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법안 하나 통과 안 시키고 계속 발목 잡기 하고 목리 부리고 있으면서 뒤에 가서 공약 안 지킨다 안 지킨다 할 수 있습니까? 국회에서 법을 통과시켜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좀 많이 실망스럽습니다. 준비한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김한길 대표의 교섭단체 대표 연설은 예상했듯이 역시나 박근혜 대통령에게서 벗어나지 못한 안타까운 대표 연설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 교섭단체 대표 연설은 국민에게 건설적인 미래와 희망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자리입니다. 아무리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외치면 뭐합니까? 대한민국의 제일 야당의 대표가 과거에 얽매여서 어두운 현재와 암울한 미래를 얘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새해 벽두부터 국민의 힘을 쏙 빼놓는 연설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누리당과 정부는 이미 국민에게 약속한 경제민주화, 복지 등의 공약과 정책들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까 얘기가 좀 나왔었습니다만은 생애 주기별 맞춤형 복지법이 그것입니다. 지난해 연말 기초연금법, 장애인연금법, 그리고 기초생활보장법은 민주당의 발목 잡기로 아예 본회의에 상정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한길 대표는 오늘도 정부가 경제민주화와 복지에 대한 공약을 지키지 않는다면서 몽니 부리듯 생억지 논리를 폈습니다. 현실을 좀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민생을 위한 그리고 복지와 경제 활성화 정책 법안들 모두 민주당의 억지스러운 반대로 계류되어 있습니다. 민주당은 취지와 또 필요성에 동의하면서도 여당이 중점적으로 추진한다 이렇게 하면은 또 여당이 중점적으로 추진한다는 이 이유 하나만 가지고 민생을 위한 법안들임에도 불구하고 생트집을 잡아왔습니다. 또 국회 선진화법을 볼모로 통과 못하게 반대에 앞섰고 그것을 발판 삼아서 정쟁화시켜온 것이 바로 민주당임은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그 탓을 정부에 미루는 것은 제일 야당, 거대 야당 대표의 발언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이가 없고 많이 안타깝습니다. 김한길 대표는 오늘 대통령의 불통이라고 트집을 잡으면서 경제 민주화와 복지를 통한 경제와 민생 살리기가 민주당이 추구하는 최고의 가치라고 밝혔습니다. 참 의아한 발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무리 시급해도 여당이 추진하는 정책이면 무조건 반대해버리는 민주당의 청개구리 행보가 불통이 아니고 또 뭐겠습니까? 적반하장입니다. 대통령에 대해서 불통이라고 하기 전에 민주당의 이 정치개혁안 먼저 내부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좀 소통하시길 바랍니다. 김한길 대표의 정치개혁안이 민주당 내부에서조차 지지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야말로 불통의 사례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다음 전병헌 원내대표 야권 하나론 관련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전병헌 민주당 원내대표가 야권이 하나 돼야 선거에 승리하고 새 정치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이 궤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육사 지방선거를 향한 민주당의 마음이 아주 매우 조급한 것 같습니다. 무소속 안철수 의원 측에서 여전히 야권 연대를 일축하고 있는 상황인데 민주당만이 연대에 목매는 것은 이번 지방선거에 대한 불안감을 표출하고 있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그동안 여당에 대해서 생억지로 정쟁을 일삼더니 이제는 안철수 신당에 떼쓰는 모습이고 국민을 향해서 앓는 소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내용물이 판이하게 다른 것을 그럴싸한 포장지로 묶는다고 해서 하나가 되지 않습니다. 위험한 눈속임용일 뿐입니다. 민주당은 스스로 황골탈퇴하시기 바라며 국민의 뜻에 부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